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한우 기자입니다. 아, GA 설계사 바짝 뒤쫓는 보, 보험사 설계사, 보험사 설계사입니다. 보험사 소속 설계사, 설계사 수 일만 칠천 명에 불과. 어, 기사 제목 보면 뭐 설계수가 일만 칠천 명 불과하다. 뭐 GA 위주로 막 시장이 재편되다 보니까 물론 현재도 GA 설계사 비중이 높습니다. 높은데 우리가 GA 설계사를 비교하다 보면 비교의 주체가 항상 전속 설계사다 보니까 전속 설계사 수하고 비교하는 경향이 있어요. 일단 표부터 보면 지금 그 GA 설계사 꾸준히 이게 지금 이천이십삼 년 아이에프알에스 시행을 앞두고 설계사 재판 분리하면서 이 수가 늘었습니다. 이 재판 분리로 늘어난 보험사의 에프피 조직이 지에이로 넘어간 숫자가 뭐 대충 어바웃 보니까 어, 오만 천 명 내지 이천 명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인원이 지금 이십사만 명이던 이 당시 거의 재판이 거의 없을 때 인원하고 늘면 실제로 이십팔만 명은 늘었죠. 오만 명 가까이. 이게 재판 분리로 늘은 인원이 제일 높은 것 같기고. 근데 이제 전속은 보시죠. 전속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놓고 쭉 빠지다가 지금 요즘 거의 이만 명 가까이 늘, 늘고 있어요. 이 추세가 있다 보니까 지금 그 설계사 수가 뭐 GA 일변도라는 얘기가 있, 사실 뭐 GA 숫자가 많죠. 저기도 이만 명 가까이 막 높으니까. 그렇지만 뭐 전속 지에이나 보험사 설계 숫자가 의외로 늘고 있는 부분에 포착돼서 기사를 구성하게 됐습니다. 좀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이에프알에스 십칠 시행 그 이후 설계사 수 증가세가 주춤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천이십삼 년에 아까 숫자 보셨죠? 확 늘었죠. 이십삼 년이면 말이면 거의 확 늘었던 인원이 갑자기 주-, 기울기가 이쪽 기울기가 좀 높다 보니까 줄었다는 거죠. 여기는 기울기가 더 가파르죠. 오 점 삼 퍼센트 느는 게 지금 삼 점 칠 퍼센트. 이것도 어차피 늘고는 있는데 늘어가는 추세가 줄고, 물론 인원이 늘어나는 게 당연히 줄는 게 이그 증가폭이 줄는 게 당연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실제로 숫자가 보면 또 그렇게만 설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금융당국이 추진하는 GA 설계사의 정착지원금 천이백 퍼센트를 포함도 리크루, 설계사 recruiting에 조금 그 지에이로 설계 recruiting 하는데 영향을 조금 바뀌지 않겠냐 하는 뭐 점에서 착안해서 기사를 구성한 거거든요. 왜, 왜 그러냐면 그 약간은 그, 그 지에이로 옮기면 뭐 비교 판매, 타사 상품 팔고 있고 돈도 업적을 많이 하면 많이 비례급으로 초기부터 많이 받을 수 있는 장점 때문에 경력 설계사의 지에이 이동이 높았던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 제도가 시행되면서 이렇게 일부 저기 따르다 보니까 물론 recruiting 제한이 따르겠죠. 제도 제한이 있는, 있는 것보다 없는 게, 없을 때보다 있는 게 당연히 제한이 따르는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실제로. 그리고 실제로 보면 우리가 이제 아까 지에이 설계사하고 비교할 때 이거 지에이 설계사는 법인 소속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 개인 설, 개인 지에이를 빼버리고요. 법인 소속 이십팔만 명, 보험사 설계사 이십육만. 이게 이제 보험, 이게 전속 설계사하고 비교하면 아까 전속 설계사는 십팔만 오천 명이잖아요. 그러면 십팔만이면 십만 명 가까이 차이나도 뭐 이렇게 차이 나는데 그러냐. 실제로 그 지에이 설계사에 그 등록된 보험사 숫자, 그 설계사 숫자는 많아요. 물론 이 안에는 뭐 교차 설계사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그 회사에 소속돼가지고 그 회사 보험을 팔고 있는 설계사 숫자는 이, 이게 맞고요. 물론 이제 아까 전속 설계사, 전속 설계사 숫자는 십팔만 명 맞아요. 왜? 오만 몇 명이 그 지에이로 옮기다 보니까 여기서 오만 몇 명을 더하게 되면 이십사만 명 정도 되는 거죠. 여기서 이십팔만 명에서 오만을 빼면 이십사만 명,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게 이 숫자만, 이것만 단순히 보면 그런데 그 오만 몇 명이 빠져서 여기로 옮겼는데 지금도 십팔만으로 늘었잖아요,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아, 이게 계속 지에이 일변도로 가기는 쉽지 않다. 그렇죠? 재판 분리로 일-, 그 늘어나는 설계 숫자가 상당수 많다. 지에이가 대세긴 많은데, 대세인 건 맞는데, 재판 분리로 일어난 설계사 증가, 증가만큼 그 전속 설계 숫자에 더하면 거의 비슷합니다, 실제로. 근데 기에이가 약간 긴장을 해야 되겠죠. 어, 지에이가 순수하게, 순수 지에이, 재판 분리 뺀 일반 지에이 숫자의 계보로 보면 큰 차이가 없다고 봐도 크게 잘못된 말이 아닙니다. 자, 보면은 이천, 이천이십삼 년 이후 연평균 오 점 팔 퍼센트까지 쫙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제 주춤한단 말이죠. 여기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생보 설계사 숫자는 연평균 오, 육 퍼센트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실제 기울기가 좀 더 가파르잖아요. 각 기울기의 가파름으로 보면 실제로 맞고요. 이 숫자는 맞는 숫자입니다. 그다음에 그 주춤세 얘기했고요. 재판 분리로 늘어난 인원수 오만 천 명.
이거에 어차피 오만 천 명이 그 지에이, 그 법인 지에이 숫자에 더해져서 지금 그 일만 칠천, 거의 이만 명 가까이가 지-, 어, 법인, 아니, 보험사 설계사 많다는 얘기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천, 아까 뭐, 이게 뭐, 저희가 이제 보험 설계, 좀, 아니, 전속 설계사 숫자는 뭐 많은데 왜 이게 뭐 무슨 말이냐, 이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전속 설계사만 설계, 우리가 전속하고만 설계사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지에이는 그러면 뭐 상품 여러 개 파는 거고, 이놈은 자기들 것만 파는데, 그러면 애플 대 애플도 다른 얘기가 되는 거니까, 그냥 그 보험사에 소속된 설계사 숫자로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전속 설계사도 보고, 전속 설계사와 지에이 설계사가 차이가 만 칠천 명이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게 전 보험사에 등록된 인원, 인원으로, 인원과 보-, 지에이에 등록된 인원을 이렇게 단순히 비교해 본 거예요. 거기에 이제 제삼의 비교로 전속 설계사 숫자의 증가폭도 한번 동시에 본 거죠. 이게 전속 설계사 속도도 의외로 높아요. 육 퍼센트 증가세 보이고 있어요. 거의 지금 지에이 설계사 수 증가폭 거의 두 배가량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이거 이, 인사이트가 있는 그 수치입니다. 이게. 이게 일부 내가 물어봤어요. 거기 설계사 왜 느냐? 원래 다 빠져나간 숫자가 전속으로 빠져나가 보니까 이게 지금 저 재판 분리를 하지 않은 몇 개 회사의 지에이 숫자가 의외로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장기 보너스와 그 다음에 교육 지원 이슈를 얘기하는 회사가 뭐 담당자들이 많고요. 뭐 실제로 설계사 수가 뭐 갈수록 조금 늘어난다고 또 자랑도 하더라고요. 일단. 근데 자랑한 걸 보고 실제로 보니까 이제 숫자가 늘어나는 걸 보니까 이제 기사를 하게 쓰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 그 기사, 그 기자의 뇌피셜로 이게 천이백 퍼센트 지에이 설계사에서 이제 시행을 한다고 하게 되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사 설계사를 그 다양한 상품을 팔 수 있고 오면은 그 옮기게 되면 지금 수수료에 손실 없이 바로 그 상품을 팔면서 수수료의 베네핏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장점, 엄청난 장점이 조금은 사라지게 되잖아요. 왜? 제한이 따르니까 천이백 돌에 포함되면 그, 그게 되면, 이게 되면 이제 보험사나 뭐 지에이 설계사 똑같이 적용받더라도 예전에 지에이만 가졌던 그 정착지원 천이백 퍼센트 룰에 포함되지 않았던 장점이 사라지게 됨으로 해서 그 지에이로 recruiting이 조금 제한이 따를, 뒤따를 거라는 생각이 일반적이거든요. 사람들 여러 명 뭐 제 개인적인 사고가 아니라 여러 사람 업계에 지에이나 아니면 일부 원수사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런 염려를 좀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아직 숫자로 나타난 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지에이 일변도이긴 맞습니다. 지금도 아까 말했죠. 아직 만 칠천 명, 만 칠천 명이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숫자가 GA 설계사 숫자가 높지만 그 전속 설계사의 증가폭도 있고 보험사 설계사의 증가폭을 동시에 감안해 볼 때 단순히 그냥 그, 아, 우리가 우위를 점했다고 하고 그냥 이제 그 안일하게 대처할 때는 아니다. 이런 차원으로 기사를 구성하게 보였으니까 숫자 한번 보시고, 어, 네, GA recruiting에도 뭐 이전보다 더 만전을 기하는 게 좋지 않나, 대비를 하는 것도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